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
자, 지령 테마 승부수. 지령 테마 승부수. 5 단어 룻. 뭐 의사라는 거야? 아니, 2 2탕. 나, 특가? 너 경고. 잠깐만요. 나와봐. 자, 영매. 무지성, 팔노마, 팔탕자경, 팔노마, 의사요. 사탕자경, 사탕자경. 이거 7 같은데. 실바 맞경에 7, 8탕. 설명해보자. 5도 4. 4 확성. 아, 뭐야. 아, 4 경찰이네? 기다. 시중. 나 왜 4 테러. 자, 잠깐만요. 치워봐. 자, 잠깐만요. 군인. 7탕자경. 앞에랑 배심도주. 7은 왜. 나 근데 이거 진짜 8이 자경 같아. 아무리 봐도 이건 3, 4, 7, 8임. 그럼 8, 손자경. 아, 그래요? 왜요? 나 그래서 7 가려는 건데? 무이성 8탕자경 8 1아, 난 8이 진경 같아. 자경 같아. 아무리 봐도. 왜냐면 8이 룻 이렇게 나옴. 이거 아마 의사 홀의 주려는 의도도 보임. 그럼 8, 4손 4 보조고 고로 7 마피아인 거지. 1아 7 가자. 4, 8 7 투하세. 7아 너 어필. 나 8 진경 보는데. 잠깐만요. 이건 아무리 봐도 지금 8이 주려는 약간의 의도도 보임. 고로 4 보조 7 마피아. 도주랑께 4 보조 7 마피아. 똥 눌러가. 고로 4 보조 7 마피아. 7 도주. 이거 짐승인간 1.
아, 찬성. 7 도주라. 이거 지민일 수도 있다. 자, 7 도주했고, 이거를 6노맙. 이걸 누굴 써야 되지? 그냥 3 써볼까요? 8탕전 8 최대 보조. 군인 냉정. 나 일단 7트릭 해놓음. 나 일단 7트릭 해놓음. 아, 복지. 야, 그럼 일단 상고. 일단 상고. 이거 킬 받음? 상고. 자, 잠깐만요. 정체 없으면 유인 졌는데. 뭘 물음? 5보다 3이 더. 나 3가? 4D. 한 6map이라며. 아니구나. 이거. 팔아. 5더 보여. 1팔아. 5. 의견. 나 근데 4 가고 싶어. 솔직히 36 중에 누가 마피아인지. 자, 1투하고 솔직히 36 뭐야? 이미 짐. 아, 다행이다. 그냥 3을 쏩시다. 야, 이거 3 예언이면 지는데. 1솔레, 3솔레. 그냥 가. 아, 3 쏘자. 아, 1투 다시. 자, 1투 다시고. 1투 다시. 시민 1투. 시민 마피아 1투. 광기 아님. 짱마바 광기 먹을 거. 나 광기 아님. 그럼 7탕 하고 내일 무투 투 낸 다음 6탕. 자, 그럼 이렇게 하면은 끝날 것 같은데. 7탕하고 찬성. 내일 무트낸 다음. 아니다. 야, 너 광기 알아서 먹어. 나 먹을 줄 모르. 듭니다. 그래. 그건 팔이 캐리했지. Alright. 그래, 이런 분 있을 때는 보조로 빠지는 게 낫겠다. 자, 지령위선 독심. 지령위선 3, 9. 진짜 의사 나가려나 보네? 8탕 3 군인. 잠깐. 자, 잠깐만요. 하고 있잖아, 팔로! 3 넘어. 2래. 아, 진짜 개빡치네. 위선. 2, 3 다른 팀. 2호 다른 팀. 둘 중 하나. 군인. 의사. 2호 다른 팀? 2호 중 위선. 사입장, 그럼, 특으로 애가 위선이라는 거임? 경찰. 나 이거 홀경, 이거 막, 내가 홀경인 이유. 아마 이가 홀경, 마피아들. 자, 잠깐만요. 그리고 2, 3. 잠깐만요. 사가 애초에 구라일, 기다려봐. 채팅 좀. 오, 보조? 누가? 난 2호, 오히려 2가 보조일 수 있... 오, 네 입장? 내가 진경인데? 뭐 의사면 티노와 캐찬이. 그니까. 오, 좀 이상해. 채팅 좀만 보고. 잠깐만요. 아, 이거 4나 5. 아, 이거 4나 5 가고 싶. 제가 위선이라서. 아, 몰라. 그냥.
5 가자. 일단 5 가고. 사야, 니 확 아닌데요? 내 입장 2 노맙인데 4가 위선 있다면서. 자, 그러면 5를 달고 홀경이면 5 데려가야지. 5 가야지. 잠깐만, 6이 뭐 나왔지? 6은 정치. 6은 배심정치. 배심정치? 이게 뭔 판인가 싶은데 판사야. 3이 근데 5를 몰아서. 아, 8이 <laughs> 자경이었어. <laughs> 개이락? <laughs> 아, 웃겼다. <laughs> 그러게요. <laughs> 영광입니다. 아, 에어컨 켜놓. <laughs> 아, 제 구독. <laughs> 저격? 자영. 구독과 좋아요. 잘생겼죠? <laughs> 아, 웃겼다. 아니, 저 팔, 손. 자, 지령 위선 독심. 지령 위선 독심 5, 10, 통신. 협고 루돈, 유탕. 5, 퇴마죠. 자, 그러면 제가 경찰을 나가고 17 노맙을 내야 되는데 13 노맙. 오케이, 나 특가. 자, 그러면은 5티어 마술사. 노송 결사작용. 아, 이힐박어. 느타리 성성. 아, 퍼직공. 산이 마술이? 산이 마술이? 8 직공. 말 없다고? 야, 나 그냥 이거 36 어필 4 니 나 트릭 말 니가 36 추리만. 자, 잠깐만요. 36 추리만 7탕 S.
아, 5도 8. 1님 6 직맨 보센. 직맨 구리긴 함. 근데 잠깐만. 1아 천천히 채팅 좀. 1아 채팅 안함. 직맨 보자. 무거운 조건 직맨. 노선 결사. 노선작용. 협고 오르롱. 잠깐만요. 1이 6이 마피아. 야, 6. 근데 직공 구리다고 조 따위로 한 6 존나 마피아 같은데. 1도 8 가는 거 확실함? 4는 거기서. 나도 6임. 4는 거기서 나를 구라보네. 아봉암. 6 가고 1님 6이나 잡으세요. 나 그리고 1, 5 살려오면 7 구라 알게 돼. 8로 맙투 3개 박히네. 8한테 맙투 보이냐? 어? 잠깐만요. 그거 넌 수습 없지. 7 쏘자. 아, 오케이. 7 쏩시다, 이거. 아, 8 정치면 적고. 올찬성 이빠이. 판사. 6이 진짜야? 마피아 1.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1투 반. 1투 반. 1투 반. 1투 반. 광기 아님.
오케이. 그래도 반대. 6이 아니라 버려지더라. 반대. 자, 그래도 반대해야 돼요, 이거. 이게 판사라서 반대. 반대. 야, 1먹. 반대하고. 오케이, 1먹. 1먹. 1 먹고, 잠깐만요. 광기 어차피 필요 없거든요, 저는. 반대하고 1먹. 반대. 잠깐만요. 반대하고 1먹. 판사. 반대하고 1먹. 그래, 이건 이게 1먹이 맞죠? 굿잡. 아, 다행이다. 아, 근데 파리 선동 잘했다. 이건 우리가 버스 탄 거지. 파리 선동 잘해서 6 달린 건데. 와, 근데 어떻게 6 진짜 자경인 거 알고 저렇게 바로 달았냐. 이건 파리 잘했다.